와우, 망했구요 아, 짜 <laughs> 아, 다 아, 터했다 아, 했다망했다 아, 터다 아, 터다 아, 터다 아, 터박다. 아, 터박다. 아, 터박다. 아, 다 아, 터박다. 아, 터박다. 아, 터 아, 다 아, 다 아, 다다터 인질 아니지, 응? 인질 아니지. 음, 그냥 폭탄이야. 뭐야? 아니, 얘네들 뭐? 뭐지? 뭐지? 저... 홍승? 아니, 진짜 그... 계속 라이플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도깨비는 단발총이라는 걸 자꾸 까먹어. 그 쟤는 그게 없어. 그 기관총이 없어. 뭐지 소총이 없어? 응 소총이 없고 그 소총이 없고 이제 지정사수총이나 아니면은 그거 더블베럴 샷건. <laughs> 단조. 응. 대신에 이제 뭐야 권총이 그거긴 한데 그 기관 권총이긴 한데 저번에 기관총 기관 권총을 너프를 한번쫙 번 시켰거든. 그래서 그 뒤로 뭐야 반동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음 그게 문제. 아 떼쳐 들고 왔었어 어? 떼쳐 있네? 뭐야 오씨 뭐야 떼쳐 들고 왔었어야 되는데 라고 하자마자 떼쳐가 있네 떼쳐 어디가 떼쳐 로와 아이 글랑, 글로 안로 가? 왜다 이렇게 옹기좀기 같이 다니? 아이, 좋게. 역시. 저거는. 그렇지. 지금 우리 설마 저기 깔라고 다 이렇게 보여가는 거야? Override the diffuser has been recovered. Can Garchi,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와우, 망했고요아 씨. 아, 짜증나. 소총 대나 소총. 소총 줘, 소총. 아 이걸 누굴 누구 코에 맞추라는 거야, 이거를. 비는 하면 안 되겠다 여기서 아 진짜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my evil now. 10, Ten seconds. seconds. 5 seconds left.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아, 여기 앞에 있어 얘들아, 뭐 하는 거야? 타임이 켜라. 얘들아, 꺼져라, 뭐 하니? 여기 있는데? 오! <laughs> 나도 잘못 던진 것 같았는데 그래서 나 나도 안 터트리고 있었거든. 형 너무 주저없이 터트리게 놀랬어 아, 근데 터트리려고 그더니잤더라고 그랬던... 그래서 터트렸지. 깨비 한번 더 해볼까? Drone to locate a bomb. Drone has located a bomb. Ah, kitchen. Ah, ninja. What is? What is? What is? Is there? What is? Is there? What is? What is? Ten seconds to insertion. Five seconds. The diffuser is now secured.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예, 저게 뭐스폰 무슨... 피킹을 당하셨다고요? 아니 얘들아 왜또다 죽어가서 뭐 하는 거야? 아이씨, 아, 아 너무 싫어. 아이씨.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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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라 가자 그래 죽가 죽가 어머야 쟤왜 이렇게 고전적이야 씨 걸어간다? 간다고. 얘들아, 가잖아. Located a bomb.

진짜 완전 딴거 하다가 잡아버렸네 형 말하는 거안 들려? 아무것도 형말안 아, 하고 있었어 아 그래? 말좀해 좀, 손에 땀을 쥐고 있었어 <laughs> 이게 되네 이게 왜 되냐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Cut them down.

<목소리나> 아하. 아이 좋기. 키... 왜 이렇게 다 k 온... e 하트인데... 아하, 그거 있어요. QG 세 패즐. 포인 아이 뭐야, 뭐야, 야, 미쳤니? 아이씨. 아렇게다 뭐 죽었어 한 번에. 아, 한번 뭐 이번에 이김 되지 보시. 뭐. 보자. 하지 마라, 얘들아, 뭐 하는 거야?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Turn half, party Mock. 10 seconds, insertion. Get ready! Right. Right. Five seconds left. Op 4 has located a bomb. Test is ready. 어딨어? 디쉿 아까부터 공공을 맞췄어 아잇 에짝이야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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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아, 막했다막했다막했다 Op f o u 아직 안 좋았어, 아직 안 좋았어. 뭐해, 디퓨징 해야지. 나은한명 거의 왔어. 고마워용 요고 <laughs> 아... 이걸... 이렇게... <laughs> 이이긴 하네 이것도